자, perhaps 아마도 the most important and perhaps the most neglected leadership virtue. 가장 중요하고 아마도 가장 neglected, 소홀히 되는 또 무시되는 leadership virtue. 어, 지도자력의 미덕은 is hope. 희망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도자의 자질 중에서 미덕 중에서 가장 중요한데 가장 무시되는 게 바로 희망이야. One reason, 하나 이유는 why 하느냐, reason 이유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입니다. Hope 희망이 is neglected, 소홀히 되는 한 이유는 is because of management theories, 관리 이론들 때문이다. theory 이론이죠. 이론들 때문이다. That 하는 tell 말하는 us 우리에게 to look at tell이 약화시키다. 왜? 우리가 보도록. 오케이? 보도록 뭐야? 말하는 the, the evidence 증거를. 오케이? To be tough. 원래 저 질긴 질긴데 질긴 거의 안 써. 강인 아니야. 그렇죠. 강 강인하도록 병렬 구조입니다. 강인하도록. 오케이? As nails. 어? 못처럼인데 못도 되는데 발톱처럼. 발톱처럼. 오케이? 한마디로 열라 강인하도록. 못도 돼요. 오케이? To be objective. 객관적이도록. And in other ways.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to blindly face. Blind가 눈 감고잖아. 한마디로 뭐야? 맹목적으로. 맹목적으로. 그치. 어, 맹목적으로 동사 직면하다예요. 직면하도록 뭐야? 우리에게 말하는 뭐야? 어, 관리 이론들이다. 뭐야? 뭘 직면? 리얼리티. 현실을. 오케이? 어. 이해가세요? 한마디로 뭐냐면은 희망이 진짜 중요해. 솔직히 여러분 처음 봤을 때, 넌 중간에 봤으니까 처음 봤을 때 사 등급, 오 등급이야. 일 등급 되겠냐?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그 밀어붙입니다. 뭐 이 등급까지 와, 얼추. 오케이? 인 줄 알았어. 오케이? 자, 어쨌건. 근데 희망을 갖다가 뭐야? 소홀히 돼. 희망이. 오케이? 그러니까 보통 선생님들이 딱 와꾸보면 금방 나오거든. 이 애는 안 된다고. 난 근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거든. 오케이? 그 희망이 소홀히 되는 이유 중 이유가 뭐야? 바로 관리론에 이런 게 있어. 경영학 이론에. 첫 번째, 야, 증거를 봐. 야, 애 성적이 오 등, 육 등급인데 이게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고. 두 번째, 어? 강인하도록. 야, 힘들, 아, 불쌍하지만 애 버려. 실제로 대학원은 그래. A반, B반 나눠서 B반 버리는, 버리는 반이야.
그걸 한번 내가 받아가지고 구 등급짜리 일 등급 만든 적이 있습니다. 한 놈은 칠 등급을 삼 등급 만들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또 객관적이 되도록. 야, 객관적으로 맨날 잠만 자는데 수업 시간에 이게 돼, 안 돼? 어, 그러니까 희망 버려 이렇게 된다고. 또 다른 방법은 뭐야? 현실에, 현실을 맹목적으로 직면하도록. 현실을 막 뭐라 그래? 야, 힘들어. 너무 애들한테 투자하지 마. 힘들어. 못한다고. 오케이? 이것도 소, 솔직히 좀 힘들어. 이거 다 지금 만들고 있잖아, 지금 계속. 오케이? But facing 직면해서 reality 현실을 rather than rely on hope. 그렇죠? 그 희망에 의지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현실을 직면하는 것은 means 의미하는 것이다. Accepting 받아들이는 것을 동명사입니다. Reality 현실을 as it is. 정답 있는 그대로입니다. 와, 외우는 사람이 있었네. As it is 있는 그대로야. 몇 번 했어, 이씨. 그럼 영혼이 어떻게 알아, 씨. 어디에? 아, 영어 노래 가사에 나왔어. 내 수업이야, 이런 씨. <laughs> 뭘로 해도 외워도 돼요. 뭘로 외우기만 하면 돼요. 있는 그대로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어. 자, 막 그러니까 희망, 희망보다는 현실을 직면하는 건 뭐야? 현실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거잖아. 오케이? 그럼 뭐야? Relying on hope. 희망에 의존하는 것은 rather than facing reality. 그렇죠. 현실을 직면하는 것보다 오히려 희망에 의존하는 것은 means 의미한다. Working 작업하는 것을. 근데 어, 노력하다 있어요. 노력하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To change 바꾸기 위해서 reality 현실 이해가 가세요? 오케이? 한마디로 현실을 직면해. 그럼 뭐야? 어, 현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나 원래 이런 놈이야. 안 돼. 이거고. 희망에 의존한다는 건 바로 뭡니까? 어, 현실보다는 바로 현실을 바꾸기 위해 노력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해가? Hopeful. 바로 어, hopefully 희망적으로. 오케이? Leaders. 어, 리더 지도자는 can be both hopeful and realistic. 그렇죠. Both 해석 안 해도 돼. 둘 다가 될 수 있다는데 굳이 해석 안 해도 돼. 오케이? 현, 어, 희망적이며 현실적 둘 다가 될 수 있다. As long as. 아, 이거 형 대박 살았네. 이거 내가 as로, as as 용법에 예외를 했죠. 뭐뭐 하는 한. 문법 교재 봐 있어 이거. 야, 너희 나중에 토익이나 토플 볼 때 이거 다시 보게 될걸? 잘 간수해놔. 어. 어. 자, the possibilities, 가능성들이 for change.
그러니까 변화에 대한 가능성들이 remain, 남아있는 한, open. Good. remain, stay 다음에 뭐야? 한 채로 했죠. 오케이? 열린 채로 어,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어, 남아있는 한 힘, 어, 지도자들은 뭐야? 희망적일 수도, 희망적일 수도 있는 동시에 뭐야? realistic? 현실적일 수가 있다. 딱 봤을 때, 아, 요 자식 아무리 좀 게으르고 그래도 지금 저기도 한, 한 놈 있는데. <laughs> 현실적으로 봐서, 야, 이거 진짜 힘들겠다. 솔직히. 그런데 뭐야? 한 가능성이 몇 프로 보여. 희망적인, 희망이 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laughs> 남아있는 한 뭐야? 저 둘 다가 됩니다. 일단 집을 꾸역꾸역 채워넣어. 언젠가 성공합니다. 힘들어 뒤지겠네. <laughs> 자, being realistic. 현실적이 되는 것은 differs, 다르다 from facing. 직면하는 것과 differ 다음에 또 differ 다음에 나오는 from요, 뭐뭐합니다. Reality. 현실을 직면한 것과는 다르다. In important ways. 예, 중요한 방식으로, 즉 중요한 식으로. 오케이? 그러니까 현실적, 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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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까 전에 뭐야? 현 얘는 뭐냐면은 reality하고 reality하고 realistic하고 지금 뜻이 다르다는 소리예요. 얘. 현실적인 것은 뭐와 달라? 현실을 그냥 직면하는 거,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건 다르다는 소리야. 현실적인 건. 오케이? Being realistic. 현실적인 것은 means, 의미한다. Calculating. 계산하는 것을. Calculate, 계산하다입니다. The odds. 어? 어, 정답. 자, 스톱. Odd의 원래 뜻이 뭐야? Odd. 형용사로 기묘한이야. 기묘한. 어, 이상한 뜻 되고요. 근데 하나 더 있다. 홀수가 있다. 홀수. 어, odds. 그런데 odds 하죠. 명사입니다. 이건 뭐야? 확률이야. <laughs> 가능성 확률입니다. 오케이? 즉 뭐야? 가능성 또는 확률을 계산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거 odds잖아. 오케이? 미쳐버립니다. With an eye, 한 눈을 가지고 an eye to optimism. 오케이. 낙관주의를 향한, 낙관주의로 가는 눈을 가지고 어, 확률을 계산하는 것을 의미한다. Aware of. 오, 어떻게 알았어? 쉼표 다음에 ing, pp 말고도 형용사도 분사구문 가능합니다. 하면서, 오케이? 깨달으면서 the 어이, 잘했어. 이거 많이 안 했는데. 어, consequences, 결과들 of fate, 운명의, 오케이? 결과들을 인식하면서 결국 without being opposed, without ing. 뭐, 오, 어떻게 알았어? 그럼 without being opposed, 반대되지 않고, 오케이? 어, 영훈이가 모를 수 있겠구나. Without ing가 왜요? 뭐뭐하지 않고야.
To the inevitability. 아, 이거, 이거 명사네. 네, 불가피성입니다. 어, 불가피성, 불가피성에 반대, 어? 뭐야? 잠깐만. 불가피성에 반대되지 않고 of situation or circumstance. 그렇죠. 상태나 상황의 불가피성에 반대되지 않고 운명의 결과를 깨달으면서. 이거 뭐야 이거? 답이. Resigned. Resign하면 사임하다, 원래 뜻이. 오케이? 자, 물러나다의 뜻이야. 물러나다. 그러니까 물러 물러남 없이. Resigned, 물러난. 물러난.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걸? 어떻게 맞췄어? 어. 그렇지, 잘 봐. 현실적이라는 건 뭐야? 현실을 마주하는 건 달라. 그냥 받아, 그러니까 face, 얘가 얘기하는 the face to face reality는 뭐야? 현실을 그냥 받아들이는 거야. 그럼 realistic은 뭐야? 그냥 현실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현, 그 가능성, 일만의 가능성을 계산하는 거야. 이게 현실적인 겁니다. 오케이? 야, 얘 구 등급이야. 안 돼. 포기해. Face reality야. 오케이? 얘가 뭐야? 가끔 내 실력으로 내 수업 보더라. 일 퍼센트 있잖아. 계산하는 거야. 그래? 얘 일 등급 올릴 확률을 뭐야? 오 퍼센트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실제로 일 등급 만들었어, 그지? 오케이. 어. 자, 긍정주의, 어, 긍정주의의 뭐야? 한 눈을 뭐야? 한 눈을 가지고 어? 깨달으면서 결과를 운명에. 오케이? 어, 어떤 상황이나 뭐야? 환경의 불가피성에 굴하지 않고가 되네. 굴하지 않고. 오케이? 이렇게 문제를 내냐? 이게 반대되는 말도 아닌데? 오케이? 어. 자, why should leaders be hopeful?
저희
왜 희망적이 돼야만 하는가? Because 하기 때문에 the evidence 그 증거가 suggest 어, 제안하다 또는 암시하기 때문에 hope 희망이 can uh, can change. 자, 수고했습니다. 바꿀 수 있다라고. 어.
제안하고 그 다음에
대시 아, 희망한다. 참고적으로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 안 돼. 무조건 뭐야? 주어 동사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증거가 제한한, 제한하기 때문에. 오케이? 희망이 바꿀 수 있다고. Events 사건들을 for the better. 그렇죠. 더 좋은 곳을 향해서 더 낫게 사건들을 바꿀 수 있다라고 제안하면서, 오케이? 제안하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한마디로 이거 죄송한데 가끔 이렇게 나오는데 두 개 연결된 거야. 위와 아래가. 그러니까 왜, 왜 지도자들이 희망적이어야 돼? 아, 증거가 제시하니까. 오케이? 희망이 뭐야? 어떤 사건들을 바꿀 수 있다고. 더 나은 것을 향해서. 그러니까 희망적이 돼야 돼. It is widely accepted.
이렇게
널리 받아들여진다. That, oh good.
라는
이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오케이? 이 다음에 나온 이때 그 다음에 that 앞에 형용사나 피피나 이런 게 있으면 뭐야? 어, 가주어 진주어. 이거 해석, 해석 안 하고 뭐뭐라는 것은. 오케이? Sick people who are hopeful members.
희망적인
구성원들인. 참고적으로 관계사하고 비동사 합쳐지면 in이야. 오케이? Of support groups.
그냥
그룹들의 that 하는 provide 제공하는 encouragement, prayer or other forms of targeted social capital. capital. 오케이? Encouragement 격려, prayer 기도 or other forms, other forms 다른 형태죠. Of targeted social capital.
된 사회적
그렇죠? 사 번, 사 번. 금융까지 그렇고 사 번. 네. 그 다음에 예, 겨냥된이 좀 낫겠죠? 뭐 딴 것도 상관없어요. 겨냥된, 오케이? 사회적 자본에 따른 형태들을 제공하는 지지 그룹들의 어, 희망, 희망찬 뭐야? 구성원들인 아픈 사람들이, 오케이? 자, 이게 참고적으로 주어고요. 요거에 대한 동사 여기입니다. <laughs> 어, get healthier and get healthier and stay healthier.
건강해지고
더 건강해지게 되고 get 다음에 형용사하면 되다야. And stay healthier.
어 건강한 채로 머무른다는
그쵸. 한 채로죠. stay랑 remain 다음에 자주 나오네요. 더 건강한 채로 뭐야? 뭐야? 머무른다. 라는 것은 널리 받아들여진다. Than 보다 do 하는 것보다 sick people 아픈 사람들이. 오케이? 자, do not have 가지지 않는 the benefit 이점을 이득을 이점이 낫네요.
가지지 않는
Of this uh, hopeful social capital 이러한 자본의 뭐야?
희망적 이점을 가지지 않는
이점을 가지 않는 사람들이 한 것보다인데 이거 강조 도치인데 이거 뭐가 생각됐어? 오케이? 음. 여기야 이거 이거야. 음. 요거야. 오케이? 더 건강해지고 뭐야 건강한 채로 머무르는 것보다 뭐야 더 건강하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는 healthy and stay healthy야. 오케이? 건강 어 그런 뭐야 아픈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뭐야 건강 더 건강처럼 머무른다 라는 것은 뭐야 널리 받아들여진다. 어, 이거 접속 몇 개 붙지? 이렇게 글을 쓴 놈이 진짜 나쁜 놈인데. 자, 뭔 소리야 다시 봅시다. 오케이? 어 아픈 사람들이 오케이? 어 아픈 사람들이야. 오케이? 어 그러니까 아픈 사람들, 그 희망찬 구성원들이야. 구성원. 오케이?
어, 잠깐만. Members. 그냥 조금 더 쉽게 할게요. 오케이? 많이 아파. 오케이? 환자야. 그런데 어, 이 사람들이 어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오케이? 격려하고 기도하고 다른 뭐야? 겨냥된 사회적 자본. 그래서 사회적 자본이 뭐냐면은 아주 쉽게 해서 돈, 진짜 돈은 아니야. Social capital 하면은. 오케이? 뭐 격려라든가 아니면 뭐야 위안이라든가 아니면 뭐 뭐가 또 있냐? 사회적 시설. 한마디로 저것도 있어요. 국가에서 제공하는 시설. 그런 다른 형태들을 제공하는 뭐야? 지지 그룹들의 그런 support groups, 어, 지원 그룹들의 희망찬 구성원들. 한마디로 아주 쉽게 할게. 얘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면 환자가. 오케이? 그럼 뭐야? 더 건강해지고 더 건강한 남아있게 되는 거야. 어떤 애들보다 그러한 뭐야? 사회적 희망찬 사회적 자본. 한마디로 응원이라든가 격려라든가 기도와 같은 그러한 뭐야? 그러한 뭐야? 이점을 가지 않는 사람보다. 한마디로 뭐가 있으면 더 건강해진다? Hope, 희망. 이해 가세요? 오케이? 이해돼? 어디가 이해 안 돼? 딴 생각했지? 어? <laughs> 너무 복잡해? 어. 그러니까
다시 몰라도 안 죽습니다.
죽을 수도 있어. 네 인생에서. 네? 아, 그게 아니라 대학 가서. 그죠?
아, 이 내용은
아, 아니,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다시 사회적으로 뭐야? 사회적으로 어, support groups member of people. 아니다. 미안, 나 세수 좀 잘못했다. 잘못했어. 아픈 사람이랴. 아픈 사람이 어떻게 돼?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갖다가 격려하고 기도하고 뭐야? 어? 사회적 자본, 그러니까 다른 뭐 응원이라든가 이거 하는 그룹의 일부 구성원이 아픈 사람이. 그럼 이 사람 항상 뭐 어떤 사람들이야? 희망, 희망을 주는 사람들이잖아. 더 건강하고 더 건강처럼 머무릅니다. 그거 안 하는 사람들보다. 이 소리야. 나 조금 생각 잘못했다. 오케이? 됐죠? 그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